현실에 대한 불만을 자극하는 좌파. 마르크스는 종교는 인민의 아편이다 라고 했습니다. 왜 종교가 아편일까요? 종교는 현실의 불행에 항의하는 한 방법이지만 그것을 참고 견디도록 만들기 때문입니다. 현실의 불행을 참고 견디게 되거나 현실에 만족하게 되면 혁명은 일어날 수 없습니다. 혁명을 일으키려면 현실의 불만을 품고 거기에 대해 더 이상 참을 수 없도록 해야만 하기 때문입니다. 현실의 불만을 품고 불행을 느끼고 참을 수 없게 만들어야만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종교가 그런 것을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현실의 불만을 품은 사람들, 안주하고 만족하는 것을 용납하지 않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의 마음에 침투해서 자극을 주어야지만 시작할 수 있습니다. 학력 불만, 경제 불만, 현실의 불만을 가진 자들을 자극하고 선동해야 자신들이 목적한 바를 이룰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현실의 불만이 있을 법한 사람들, 특히 minority를 자극하고 선동합니다. 따라서 좌파들은 현실의 불만을 품게 만들고 불평등의 원인을 항상 환경의 탓, 사회의 탓으로 돌립니다. 그것은 너의 탓이 아니야. 너는 아무 잘못이 없어. 사회 탓이야. 환경 탓이야. 하고 속삭입니다. 평등 신화를 주입하고 자기 합리화, 정신 승리로 이끌고 현실을 왜곡합니다. 모든 것을 사회의 탓으로 돌리니 본인은 괴로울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회를 바꾸는 것, 남을 바꾸는 것은 자기 자신을 바꾸는 것보다 훨씬 힘들고 괴롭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현실에 만족하고 평안하게 사는 사람들만이 있다면 좌파들은 용서하지 않습니다. 그들을 속물 취급, 퇴물 취급합니다. 그들이 없어져야지 자신들이 목적하는 바를 이룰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득권 세력을 배척합니다. 아무리 열심히 노력해서 성공을 이루었다 한들 그가 현실에 만족하고 있으면 그들을 적으로 취급합니다. 그들은 평등 신화에 젖어서 현실에 불만을 품고 사는 것만이 정의라고 생각합니다. 대중들은 그들의 선동에 말려들어 그들을 옹호하게 되지만 결국엔 희생양이 될 뿐입니다. 좌파들이 원하는 세상은 평등한 세상이 아니라 그들이 권력을 쥐게 되는 세상이기 때문입니다. 좌파 세력들은 그렇게 현실의 불만을 품은 자들에게 르상티망을 자극합니다. 르상티망이란 약자가 강자에 대해 품는 원한, 질투심을 의미합니다. 독일의 철학자 니체는 도덕 철학에서 르상티망을 중요한 키워드로 생각했습니다. 니체는 르상티망을 약자 측의 도덕관으로 삼았습니다. 약자는 강자에 대해 분노와 질투심을 느끼지만 대적할 수가 없습니다. 덤빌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자는 마음속으로만 분노를 느끼고 복수심을 불태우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유명인의 추문, 스캔들에 그들과 아무 관련이 없는 대중들이 열광하고 지나친 관심을 보이는 것도 르상티망의 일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기보다 유리한 위치에 놓인 사람들, 성공한 사람들에 대한 일종의 질투와 복수심의 발현인 것입니다.
이것이 자신과 비슷한 처지, 비슷한 르상티망을 지닌 사람들이 뭉치면 어마무시한 일들이 벌어졌던 경우도 종종 있었습니다. 좌파들은 대중들의 저변에 깔려있는 질투심, 분노, 복수심인 르상티망을 자극시킵니다. 자신들이 원하는 바를 이루기 위해 그들의 심리를 이용합니다.